와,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부네요. 그것도 맞바람이 굉장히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그래도 밤 되면 자겠지요? 네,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 어, 김밥 먹고 있는데 찌가 동동거리고 있네요. 한 여덟 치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오짜터에서 여덟 치라니. <laughs> 자, 어, 현재 시각 한 다섯 시 정도 되었습니다. 어, 이제 어머나, 무슨, 무슨 소리지? 와, 와, 저 보이시나요? 새들이 <laughs> 지나가면서 똥폭탄을 떨어뜨리고 갑니다. <laughs> 네, 현재 시각은 한 다섯 시 정도 되었습니다. 이제 정면으로 해가 넘어가고 있어요. 야, 안 돼! 여긴 안 돼! 네, 저는 오늘 사는 곳에서 조금 멀리 출조를 왔습니다. 어, 지금 저는 창녕에 나와 있어요. 어, 이곳은 창녕에서 굉장히 유명한 오짜터입니다. 해마다 오자를 배출하는 곳이고요. 올해도 이곳에서 아주 멋진 오자붕어가 나왔다고 알고 있습니다. 우와, 똥 떨어진다. 아, 오리들이 아, 지나다니면서 똥을 싸는데 똥 쌀 때마다 <laughs> 여기 저수지에서 마치 어, 고기들이 라이징하는 것처럼 뽕뽕뽕 거려요. <laughs> 무슨 얘기하다가 이렇게 됐냐? 네, 창녕권으로 굉장히 오랜만에 왔는데요. 어, 최근에 저수온기에 접어들면서 계속 손맛을 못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안타깝게도 꽝치거나 아니면 작은 붕어들한테 시달리거나 계속 그런 출조를 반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바에는 차라리 어, 이런 좀 터가 센 한방터에서 꽝을 치는 것이 <laughs> 좀 낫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에 이곳으로 왔고요. 아, 평소에는 굉장히 붕어 얼굴 보기가 어려운 곳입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대편성하면서 여덟 치 한 마리를 잡았죠. 이곳에 잔씨알의 붕어들이 조금 유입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심심치 않게 손맛을 보면서 네, 아주 큰 대어까지 노릴 수 있다고 하니까 어, 굉장히 매력적인 곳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 좀 먼 길 이렇게 떠나서 이곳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곳에 낚시는 처음인데 답사는 굉장히 자주 왔었어요. 워낙 유명한 저수지다 보니까 올-, 왔을 때 이제 자리가 없어서 발길을 되돌린 적도 있었고, 뭐 여건이 좋지 않아서 그냥 돌아간 적도 있었는데, 사실 가장 큰 이유는 이곳에 좀 도전하기가 겁이 나더라고요. 꽝에 대한 두려움이죠. <laughs> 꽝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곳에 도전을 못하고 있었는데, 오늘 겨울의 문턱에서 이렇게 텃센 곳에 한번 와봤습니다. 어, 오늘 와서 보니까 제가 이제껏 봤던 물색 중에는 여기 물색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원래는 물색이, 어, 굉장히 맑은 곳이거든요. 오늘은 물색도 적당히 좋고, 그리고, 어, 수면을 덮고 있던 개구리밥도 많이 사라졌습니다. 이제 한 저수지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덮고 있는 것 같은데, 그마저도 지금 오늘 바람이 계속 제 정면 그리고 측면에서 불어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산 밑에 한 구석에 모여서 낚시에 그렇게 방해받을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이곳은 평지형 저수지다 보니까 수심은 전반적으로 골고루 떨어집니다. 한 이 미터 내외 정도가 되고요. 긴 데나 짧은 데나 그렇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고기가 어느 곳으로 회유를 할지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오늘 긴 데와 짧은 데를 골고루 편성을 해봤습니다. 총 열네 대를 펼쳤고요. 현재는 지금 미끼는 옥수수를 넣어둔 상태입니다. 낮 동안 아, 활성도가 좋았는지 옥수수 미끼에 블루길 녀석들을 한 스무 마리 가까이를 잡았어요. 아까 쌍거리도 했는데 낮 동안은 카메라를 돌리지 <laughs> 않고 있어가지고 영상에 담지 못했는데, 어, 지금, 지금 맹탕이다 보니까 지금 바늘을 두 개를 쓰고 있거든요. 쌍바늘을 쓰고 있는데, 어, 블루길이 쌍거리 되어서 나오기도 했습니다. 블루길 때문에 굉장히 성가시긴 했지만 그만큼, 음, 활성도가 좋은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이제, 어, 서둘러서 찌를 밝히고 밤낚시를 한번 시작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엔, 어, 기온이, 어, 이곳은 영 도까지 내려간다고 하는데 아마 떠놓은 물은 얼고 그리고 낚싯대가 살짝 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이렇게 기온이 내려가는 겨울의 문턱에서 이 평지형 저수지, 그것도 터가 센 한방터 붕어들 만날 수 있을지 오늘 열심히 파라솔만 딱 치고 전투적으로 낚시하면서 낚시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람이 이제 좀 약해지려나. 자, 오늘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바람을 좀 마주보고 앉았죠. 어, 사람마다 선호하는 바람의 방향이 있을 텐데요. 저처럼 이렇게 맞바람을 맞아가면서까지 낚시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 또 등바람을 선호하시는 조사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맞바람을 맞으면서 낚시를 해서 재미를 봤던 경험이 있어요.
채비 투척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지만 바람을 이렇게 마주보면서 낚시했을 때 좀 호조항을 거둬들인 적이 있는데, 경험이 많으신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빌리자면 어, 이렇게 바람이 불면서 어, 저수지에 너울이 생기죠. 물의 흐름이 생기고 그 물의 흐름을 타고 붕어들이 먹이가 될 만한 미생물들이나 이런 것들이 한 방향으로 몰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붕어들이 노리고 그곳으로 먹이 활동을 하러 어, 많이 들어온다는 그런 주장을 본 적도 있고요. 또는 어, 이렇게 물살이 생기면서 너울이 생기잖아요. 그런 너울이 어, 직벽 같은 벽을 때리고 때리고 때리면서 붕어들이 먹이 활동하기에 좋은 여건을 만들어준다는 그런 주장도 본 적이 있습니다. 뭐 어찌됐건 저는 이 맞바람 맞으면서 손맛을 많이 봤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이 맞바람을 선호하는 편이고요. 다행히 이제는 바람이 서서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블루길이 옥수수를 많이 먹어서 그런지 노리끼리 합니다. <laughs> 야, 이런 게 어디서 들어왔지? 아, 지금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고 있습니다. 아, 일단 대를 한 반 정도는 걷어놨고요. 파라솔이 지금 <laughs> 계속 막 돌아가고, 아, 채비가 흐를 정도로 굉장히 강한 바람이 계속해서 불고 있어요. 아, 그래서 초저녁장은 거의 못 받고 바람이 좀 잔잔해지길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한 마리 나온. 야, 빵은 좋다.
구독자분께서 어, 따뜻한 아침을 갖다 주시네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음. 어, 아침이 되니까 한 곳에 몰려있던 개구리밥이 다시 제가 있는 쪽으로 서서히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찌가 완전히 덮이기 전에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어제 하룻밤 낚시를 해봤는데요. 아, 원래 계획은 이곳에 잔씨알의 붕어들이 많이 유입되었다고 하니까 어, 마리수 붕어 만나다가 그러다가 덜커덩 한번 하는 거였는데 <laughs> 아, 계획대로 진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기온이 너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어제는 어, 받아놓은 물이 꽝꽝 얼 정도로 추웠습니다. 아, 밤새 정말 온 세상이 꽝꽝 얼었어요. 자, 아쉽지만 이제 그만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씨알이 작긴 하지만 그래도 귀한 녀석들 두 마리 만났어요. 자, 아, 이곳이 원래 터가 굉장히 센 곳인데 요런 녀석들이 나와요. 그래도 붕어는 체고도 높고 정말 예쁘죠? 완전 쌍둥이 붕어네. <laughs> 자, 이 녀석 방생하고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와, 붕어는 진짜 예쁘다. 자, 잘 가라. 슉. 멀리 던져줄게. 샤. 철수하면서 다음 주 어디 갈지 또 고민을 하네요. <laughs> 밤새 추위에 떨었는데 하, 낚시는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멋진 그림으로 찾아뵙겠습니다.